자, 들어왔습니다. 미미르의 지식 목걸이 오늘 티를 잡고 먹었습니다. 공격력 5, 재감 5%, 모든 데미지 3%. 자, 보겠습니다. 영롱하다 영롱해. 일단은 이거 강화부터 할게요. 2강을 만들어야 되죠, 맞지? 아싸, 한방에 2강. 좋아요. 우리 서버 장신구 강화석 저거 1000다이아라 가지고 좋았습니다. 세공으로 뭐뭐 나오는지 보자. 1, 2번. 1번은 우리가 아는 그 옵션이에요. 공격력. 여기서 가져갈 거는 웬만하면 공격력이고, 2번도 공. 좋은 거만 읽어볼게요. 치명타 확률, 모든 데미지, PVP 모든 데미지 요렇게 있네. 가져갈 만한 게 공이랑 치명타 확률, 모뎀, PVP 모든 데미지 요렇게라고 봅니다. 저는. 맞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나오는 거 보고 멈추면 될 듯. 이거 한번 강화 가보자. 한 방에 7 갑니다. 이거 한 방에 7강 가서 spec up! 아, 살았다. 와, 씨. 자, 한 발만 더, 한 발만 더. 제발. 성공! 나이스! 좋습니다. 칠흑서리 전투도끼까지 성공. 스타트 좋아요. 근댐 2%, PVP 근댐 1% 등록. Spec up 끝. 점점 세진다 오늘. 명중 392 좋아. 자, 그러면 하던 거 해볼까요? 두근두근. 자, 첫 번째 공격력, 두 번째 공격력, 치명타 확률, 모든 데미지, PVP 모든 데미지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일단 시작 축세공 한방 돌려보자. 우와, 한 번만 더. 어? 잠깐만, 이거 써야 되나? 공의 PVP 모든 데미지 4%인데 두 방만 했던데 벌써 끝난다고? <laughs> 솔직히 공맥스 띄우기는 힘들거든요. 맞죠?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옵션 맞죠? 와, 이거 두 번만에 떴어. 야, 나 축선이다 축선. 아니야, 별로가 아니에요. 저거 존나 잘 뜬 거야. 축세공 두 개만에 띄었는데 이거. 와, 세공석 1000개 샀는데 내가 축세공 20개 있었거든요 준비해서. 근데 두 개만 띄었고 세공석 1000개 사놨는데 와, 떠붙다. 나중에 뭐 또 전설템 나오면 써야지. <laughs> 야른삭사 목걸이 한번 끼고 있다가 210 빠지죠. 그럼 전설 목걸이 끼면은 210 정도 오르네요. 투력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아요. 활용도에 따라서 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와, 공격력 근데 오진다 이거. 05에 재감 5%, 모든 데미지 3%, 명중이 02, PVP 데미지 4%. 이거 싸움할 때 이거 끼고 때리면 존나 아프겠다. 인정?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예, 세공은 두 번 만에 끝나고 이렇게 미밀의 지식 목걸이 티르한테 얻게 됐습니다.